이제 오늘 말씀을 전해드릴 텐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있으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저번 주의 말씀에서는 임원교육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매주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내 삶이 되어서 적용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우리 한 주간의 삶을 돌이켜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습니까? 우리가 사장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었는데 순종에도 두 가지 순종이 있었습니다. 자발적인 순종과 두려움에 억지로 하는 순종이 있었습니다. 날마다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됐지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순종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자발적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일 때, 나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은혜가 역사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내 삶 가운데 펼쳐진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말씀이 나의 삶이 된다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영적 굶주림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늘 공허하고 부족한 것 같고 허전한 그 마음에 우리가 말씀이 들어올 때, 그 말씀을 내가 온전하게 받아 먹음으로 내 삶이 될 때 영적 굶주림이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께 통일하게 오늘의 말씀 또한 주어질 것입니다. 누군가는 말씀을 받아 먹음으로 영적 굶주림이 해결될 것이고, 누군가는 그저 그 말씀을 바라만 보기만 하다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음으로 영적 굶주림이 해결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의 슬픔에서 벗어나서 소망의 길로 걸어가야 한다라고 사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만날 날, 그날을 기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것, 그것이 축복이고 그것이 소망임을 깨닫고 그 안에 들어갈 날을 기대하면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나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시면서 얼마만큼의 순종과 얼마만큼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셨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또 한 번 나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점검하라는 신호를 보내고 계십니다. 너 정말 깨어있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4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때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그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에서 그 말씀을 전해드렸는데, 오늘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서 동일하게 이어지는 말씀이 주어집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관하여서는 할 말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임할지 우리에게 우리가 자세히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날이 갑자기 순식간에 이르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또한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것을 말씀을 전했고 그들 또한 삶 가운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매 순간 도둑같이 임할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애기 언제 나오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예정일을 말씀드리죠. 1월 5일이 예정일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런데 사실 언제 나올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알지는 못합니다. 언제 나올 거냐고 애기한테 물어봐도 애기가 뭐 대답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저와 사모는 1월에 나오기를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것 또한 애기가 나오고 싶을 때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계를 차는 것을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런데 제가 늘 휴대폰이 무음이라서 언제 전화 올지, 언제 전화 와도 잘 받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시계를 매번 차고 다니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것은 이 출산은 예상이라도 되잖아요. 언제쯤 나올 것 같다라는 그 예상이라도 되는데, 이 주님의 날은 이것보다 더합니다. 예상이 되지 않습니다. 예정일도 없습니다. 이때부터 이때쯤 나올 거라는 추측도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재림의 날을 위해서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깨어 있다가 그 잠깐 잠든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성경은 늘 두 가지 부류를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두 가지 부류 중 하나는 어둠에 있는 자들입니다. 어둠은 어떻습니까? 성경은 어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5장 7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아멘.
아멘.
어둠에 있는 자들은 밤에 있는 자들인데 밤에 잠을 자고 밤에 취해 있는 자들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밤에 잠을 자고 당연히 낮에 취해 있는 것보다 밤에 취해 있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이것이 영적으로도 똑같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둠에 있는 자들은 영적으로 잠을 자는 자들이고 영적으로 취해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의 삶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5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평안하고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걱정 없이 편하고 안전한 삶. 언제 주님의 날이 임할 줄을 알지 못하지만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지금의 현실이 편하고 안정적이니까 영적으로도 평안하고 안전한 줄로 착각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어둠에 속한 자들입니다. 이것은 현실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의 현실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2000년 전에 이 로마가 추구하는 그런 국가의 철학은 팍스 로마나라고 평화의 로마입니다. 평화의 로마. 그런데 이 평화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선으로 화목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이룬 그러한 평화적인 것이 아니라 무력으로, 화력으로 주변의 국가들을 찍어 누르는 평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국가들도 이 거대한 로마 제국에 속하기 위해서 황제를 숭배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 로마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평안한 것입니다. 황제를 숭배하기만 하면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평화는 무엇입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잘 먹고 잘 쉬고 내가 누릴 공간이 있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그러한 것들이 평안한 삶 아니겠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그러한 현실을 쫓아서, 평화를 쫓아서 어둠에 속한 자들은 황제를 숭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눈앞에 보이는 이 현실이 과연 진정한 평화입니까? 영원한 평화입니까?
우리가 바라보기에도 이 평화는 진정한 평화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이 평화는 언제 깨질지 모르는 유리 위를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 거짓된 평화다라는 겁니다. 눈앞의 평화를 위해서 어둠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에만 그랬겠습니까? 과거에만 이러한 평화를 추구했겠습니까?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팍스로마나와 같은 그러한 거짓된 평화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돈입니다. 내가 조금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노후를 걱정 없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얼마큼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평화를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벌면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계속해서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돈을 위해서 행복을 포기해버리는 그러한 삶처럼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 또한 포기할 때가 종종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돈만 많이 있으면 미래와 안전이 보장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취해 있다. 밤에 취한 것처럼 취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것에 취해서 돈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보장하는 것처럼 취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만큼 보장되겠습니까? 돈으로 예수님의 재림까지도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하루아침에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는 것만 보아도 우리는 너무나도 예측 불가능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매번 뉴스에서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생명의 주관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깨닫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있음으로 낮에 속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깨어있는 자는 세상이 주는 평안과 안정감에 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구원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아멘.
결국은 낮에 속한 자들은 깨어 정신 차리는 자들입니다. 빛의 아들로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데살로니가 5장 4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아멘.
어둠에 있지 않고 빛에 속한 자들에게는 그날이 도둑같이 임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구에게는 재림하시고 누구에게는 나타나지 않으시겠습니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왜 누군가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해답이 계시록 22장 20절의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늘 깨어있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둠에 속하여 자는 자들은, 취해 있는 자들은 오시는 것도 관심이 없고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오시면 멸망인데 어떻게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릅니다. 빛에 속한 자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들은 그날이 구원의 날이고 기쁨의 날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최고의 날인데 그것을 기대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 기도하라, 깨어 정신 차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내가 깨어 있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낮에 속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늘 깨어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늘 깨어 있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항상 기뻐하는 것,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어떻게 쉬지 않고 우리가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 또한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매일 매순간 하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빛의 자녀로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버티고 견디는 것 혼자 하기엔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함께 주셨습니다.
아멘.
공동체와 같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삶 가운데 혼자 살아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도 아담을 위해서 돕는 배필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부로서 함께 의지하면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혼자 빛의 자녀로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견디면서 살아가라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함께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5장 11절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이것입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전쟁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둘이 셋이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둘보다는 셋이 하나보단 둘이 낫고 둘보단 셋이 나은 건 아니겠습니까? 함께 싸우라는 겁니다. 서로 권면하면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5장 14절의 말씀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아멘.
내가 지치고 힘들어서 쓰러져 있을 때 옆에서 격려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동역자, 힘이 없을 때 붙들어주면서 함께 나아가는 동역자, 이 성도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러 나오시는 그 성도님들, 한 주간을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실 때 얼마나 힘겨운 일이 많이 있겠습니까? 한 주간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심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너무나도 힘겨운 일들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힘겨운 일들을 겪고 예배에 나올 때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는 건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런데 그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속회 가운데서 따뜻한 말 한마디와 내 속회원들을 위해 기도한다면 그보다 더 큰 힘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함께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가장 힘들었던 것이 바로 이 사람 만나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사람을 만나기 힘드니까 진짜 오죽하면 이상한 것까지 나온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이 메타버스라는 그 온라인 공간 안에서 서로 소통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함께 소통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코로나 시기 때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함께하는 것이 성경 안에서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에서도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아멘.
아멘.
우리는 서로 가장 귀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화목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도 화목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삶 가운데 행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혹여라도 남이 잘못한 것이 있을 때에도 15절의 말씀에서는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서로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선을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 성도를 원수처럼 미워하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빛의 자녀로서의 삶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22절의 말씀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과 빛 가운데 어둠을 버리면, 악을 버리면 선, 빛만 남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화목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고 견뎌낼 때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날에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기쁨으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 그런 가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간절히 소망하기는 우리가 서로 화목을 이루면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한 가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깨어있어라라는 것은 결국에 세상의 평안에 취하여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정신 차리고 끝까지 함께 믿음을 지켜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마지막 전하는 말로 너희가 삶 가운데 환난과 고난이 계속해서 있을 것인데 그것을 잘 견뎌서 서로 화목하면서 견딤으로 믿음을 잘 지킬 것을 당부한 것입니다. 그러한 로마의 평화, 세상적인 평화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황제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의 자녀로서 믿음을 잘 지키고 견디며 끝까지 싸울 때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빛의 자녀들, 우리에게는 기쁨의 구원의 날이 된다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핵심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5장 23절과 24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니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세 가지의 핵심적인 말씀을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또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하게 하십니다.
아멘.
또한 세 번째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믿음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드시고 믿음을 지킬 때에 우리의 영과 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 또한 흠없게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악한 대적들이 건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성경에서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레미야가 성전뜰에 갇혀 있을 때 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위해 바벨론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 이스라엘을 침략하러 온 바벨론 왕을 통해서 예레미야를 흠없게 보존하십니다. 그를 구출해 내십니다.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이루십니다.
아멘.
우리가 삶 가운데 늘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고 성도를 사랑함으로써 굳건히 믿음을 지켰을 때 방금 본 말씀과 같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흠없게 보존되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신다라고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간절히 소망하기는 우리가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함으로 굳건히 믿음을 지키는, 서로 화목하며 함께 믿음을 지키는 복된 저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